Ox21 동영상 스크립트 사용법 앱 소개. Ox21은 사용자가 사진 및 비디오 콘텐츠를 게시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반 소셜 미디어 플랫폼입니다. Ox21은 모든 사람이 Ox21 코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분산형 블록체인 플랫폼을 활용합니다. 독특한 Ox21 생태계는 사람들이 콘텐츠를 게시하면 보상을 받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소셜 미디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이 앱 기능과 사용자 가이드라인을 소개합니다. 시작할까요? 앱 시작 화면, 분산 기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래 의도대로 사용하는 인터넷의 세계로 들어갈까요? 몇 가지 기능에 대해 토론하십시오. Ox21은 최신 분산형 통신, 결제 및 파일 공유를 결합합니다. 최신 IPFS 스토리지 기술을 백본으로 사용합니다. Ox21은 Bluetooth, NFT 및 Wi-Fi를 통해서도 작동합니다. 신규 사용자 등록의 경우, 새 사용자의 경우 새 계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계정이 있는 경우 기존 계정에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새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계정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탭하면 시드 문구가 나타납니다. 아무도 당신의 화면을 보고 있지 않은지 확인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개인정보입니다. 이 12개의 단어가 mnemonic 문구입니다. 그들은 지갑의 열쇠입니다. 종이에 적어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십시오. 다음 단계를 위해 이 문구를 다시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계속할까요? 이 화면에서 3개의 상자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전 단계에서 주어진 키에 따라 번호를 정렬해야 합니다. 이제 계속 버튼을 터치합니다. 비밀번호 생성. 이 비밀번호는 이 서비스에서만 Ox21 계정의 잠금을 해제합니다. 강력한 비밀번호 팁. 최소 8자 이상 사용. 대문자와 소문자의 혼합. 문자와 숫자의 혼합. 하나 이상의 특수 문자 포함. 비밀번호를 잊지 마세요. 앱이 비밀번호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Ox21은 이 비밀번호를 복구할 수 없습니다. 12개의 마법 단어의 도움으로 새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합니다. 비밀번호 설정 후 체크박스 클릭 잊지 마세요. 비밀번호 만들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축하합니다. 귀하의 계정을 성공적으로 보호했습니다. Mnemonic 문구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은 귀하의 책임임을 기억하십시오.
기존 계정의 경우 로그인 옵션을 클릭합니다. 12단어 암호 구문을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암호를 입력합니다. 귀하의 계정에 대해 설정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축하합니다. 성공적으로 로그인했습니다. 몇 가지 단계를 완료하십시오. 로그인에 성공하면 언어를 선택한 다음 위치, 도시, 지방, 국가를 선택하거나 이 단계를 건너뛸 수 있습니다. 채널 선택 옵션. 이제 선택에 따라 하나 이상의 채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특정 카테고리의 다른 사용자 게시물과 더 많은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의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싫으시면 싫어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 배너 옵션 구매. top 배너를 구매, 투자하고 싶다면 상단 배너를 구매하려면 클릭하세요. 이제 언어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계속 버튼을 클릭합니다. 위치를 선택하거나 이 단계를 건너뜁니다. 상단 배너 비트. 이제 원하는 채널 하나를 비트할 수 있습니다. 선택 후 채널은 프로세스를 계속합니다. 다른 화면이 보입니다. 인기 배너 구매. 이 화면에서 선택한 상위 배너, 페이지 번호, 가격 및 최고 입찰자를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페이지 번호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상단 배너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제 방법이 보입니다. 임대 상단 배너 화면. 이제 상단 배너 주문 아이디와 비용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 배너에서 결제 시 이 QR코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짧은 알림. 주문 아이디는 48시간 후에 만료됩니다. 주문 아이디가 만료되면 메시지에 QR코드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이 화면을 닫을 수 있습니다. 프로필 옵션. 왼쪽 상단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면 프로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귀하의 코인 총액입니다. BTC를 진으로 또는 BTC를 Ox21 포인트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정말 굉장하죠? 그 후 입금 BTC 버튼이 있습니다. BTC 입금 버튼을 클릭하면 결제 화면에서 주문 아이디와 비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사용하여 결제해야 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이 화면을 닫을 수 있습니다. 도메인 거래. 아래에는 검색 및 트레이드 도메인 옵션이 있습니다. 원하는 도메인 이름을 검색합니다. 도메인 이름을 찾은 후 결제를 위한 트레이드 도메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도메인이 사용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메인 구매를 위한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Ox21 코인으로 결제, BTC로 구매, 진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원하는 구매 버튼을 선택하세요.
이제 장바구니와 총 도메인 비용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QR코드를 사용하여 결제 프로세스를 완료하세요. 결제가 완료되면 이 화면을 닫을 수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기아의 투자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지갑 잔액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진코인과 Ox21 포인트 비율을 확인할 수 있으며 BTC를 쉽게 입금할 수 있으며 도메인 검색을 통해 도메인 거래도 가능하며 BTC로 top 배너 거래도 가능합니다. 대단하죠? 설정 옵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해 봅시다. 여기에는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 내 코인, 당신의 자산 총액을 볼 수 있습니다. 내 구독 채널, 여기에서 구독한 채널 목록을 볼 수 있으며 비공개 채널을 생성하고 채널을 업데이트 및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개인 채널을 볼 수 있습니다. 구매한 도메인, 구매한 배너, 나만의 동영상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비디오 업로드, 더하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동영상을 계정에 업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화면의 소유자 오른쪽에 있는 더하기 아이콘을 누릅니다. 짧은 동영상을 만드는 것과 휴대폰에서 저장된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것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디오를 업로드하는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비디오 선택, 다음 클릭, 동영상 제목 추가, 동영상에 대한 설명 추가, 비디오의 가시성 설정, 공개, 비공개 및 비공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공개로 설정한 동영상을 업로드할 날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비디오의 스크린샷을 추가합니다. 재생 목록을 선택하고 재생 목록이 없으면 새 재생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다립니다. 동영상을 성공적으로 업로드했습니다. 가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